담장너머교회 등록교인 공부 이십 문입니다. 이십 문, 죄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이죠. 우리는 지금까지 율법에 관해서 공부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율법의 첫 번째 용도로서 죄를 드러내는 것이라고 공부를 했었죠. 자, 그런 의미에서 자연스럽게 이제 죄가 무엇인지를 우리는 물어볼 수 있게 된 겁니다. 죄가 뭡니까? 죄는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며 그분을 무시하는 겁니다. 다시 이야기해서 죄는 하나님과 관계된 것이죠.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법, 지금까지 우리가 공부했던 하나님의 율법을 순종하지 않는 것인데, 특별히 그것에 부족한 것이나 아니면 아예 그 법을 어기는 거예요. 죄를 올바로 정의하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죄에 대한 정의가 곧 의에 대한 정의가 되기 때문이죠. 죄를 바르게 정의를 할 때 비로소 의에 대해서도 올바른 정의를 얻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예컨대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이야기했던 것처럼 죄를 그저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로만 묶어버린다면 우리는 의에 대해서도 그렇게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로 이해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위선이 죄가 아니라면 위선이 의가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죄에 대한 올바른 정의가 곧 의에 대한 올바른 정의가 되는 거예요. 마음은 전혀 그렇지 않은데 행동은 바를 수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을 얼마든지 의인이라고 부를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처럼 죄는 단지 우리 행위, 겉으로 드러나 있는 그런 행위에 관한 것만이 아닙니다. 죄는 아주 구체적으로 하나님에 관한 거예요. 하나님에 관한 것. 세상에서 죄는 단지 법과만 관련되어 있죠. 이 법을 지키면 의인이고 지키지 않으면 죄인이 되는 겁니다. 아주 쉬운 예로 교통, 법규를 제대로 지키지 않으면 우리는 뭐가 되는 것이죠? 불법을 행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이 세상에서 죄는 철저히 행위로만 판단이 돼요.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죄는 하나님과 관련이 됩니다.
어떤 사람이 선행을 베풀어요. 바른 태도도 있습니다. 나름 사랑이 있고 긍휼이 가득한 삶을 살아요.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과 상관없이 한다면, 심지어 하나님을 무시하면서 한다면 그게 바로 죄예요. 그러므로 죄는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와 삶에 관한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권위를 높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하나님께 의지하지 않는 한 우리의 모든 행동은 다 죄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자신이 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이죠. 의가 되시기 때문이에요. 자, 이것을 좀만 더 구체적으로 한번 봅시다. 죄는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 하나님의 법이에요. 하나님의 법을 순종함에 부족한 것, 그리고 그것을 아예 어기는 것이라고 정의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무시하는 사람, 하나님과 관계없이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사람은 당연히 하나님의 법을 가볍게 여길 겁니다. 혹은 없는 것처럼 생각할 거예요. 하나님이 의로 여기시는 것은 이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법을 계속하여 온전히 지키는 것, 이게 의로움이에요. 다시 이야기하면 죄를 반대로 생각하면 의가 되는 것이죠. 또한 의를 반대로 생각하면 죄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죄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거나 하나님의 법을 한 번이라도 어기거나 하나님의 법을 약간이라도 불순종했다면 바로 그 순간 그의 의는 순식간에 가장 저주스러운 죄가 되는 것이죠. 지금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율법에 대해서 공부하였고 이 율법과 관련하여 사람의 전적 타락의 상태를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전적 타락의 상태를 신학적인 용어로 간단히 규정하자면 죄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율법과 죄의 관계, 이것을 여러분 잘 이해해 놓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럴 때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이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는지 더 잘 이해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어요.